혹시 나도 당뇨 아닐까? 이 생각 혹시 당신의 마음속을 떠나지 않는 그림자처럼 맴돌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인터넷에 떠도는 수십 가지 증상들을 보며 내 얘기 같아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물 한 잔을 마셔도 이게 그 갈증인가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는 날들. 괜찮습니다. 오늘 지긋지긋한 불안감의 정체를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 수년간 주변 지인들의 건강 길잡이 역할을 해오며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당뇨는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내 몸을 되돌아보고 더 건강한 삶을 시작하라는 신호라는 것입니다. 뜬구름 잡는 열 가지, 스무 가지 증상 이야기는 모두 잊으십시오. 오늘 저는 당신의 몸이 보내는 진짜 위험 신호, 핵심 경고 다섯 가지를 족집게처럼 집어낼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 만약 이 신호들이 보일 때 우리가 당장 무엇을 해야 하는지, 당신의 혈당 시계를 되돌릴 삼 단계 탈출 비법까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당신은 더 이상 불안에 떠는 관객이 아닌 당신 건강의 운전대를 직접 쥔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수많은 전조 증상 중에서도 의학적으로 가장 의미 있고 많은 분들이 무심코 지나치는 진짜 신호 다섯 가지를 추렸습니다. 당신의 몸이 보내는 마지막 에스오에스 신호일 수 있으니 귀 기울여 들어주십시오. 첫 번째는 세포들의 반란, 이상 식욕과 극심한 식곤증 증상입니다. 밥을 먹고 돌아서면 또 허기집니다. 특히 빵이나 과자 같은 탄수화물이 미친 듯이 당깁니다. 그리고 또 다른 신호는 바로 식사 후 극심한 피로감입니다. 점심만 먹으면 책상에 엎드리고 싶고 나른함을 넘어선 탈진에 가까운 졸음을 느낍니다. 이건 그냥 식탐이나 게으름이 아닙니다. 혈액 속에는 당분이 넘쳐나는데 정작 에너지가 필요한 세포들은 굶주리고 있기 때문에 벌어지는 세포들의 반란입니다. 몸은 계속해서 연료가 부족하다며 우리의 뇌에 거짓 신호를 계속 보내고 당신은 가짜 허기에 속아 계속 먹게 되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것이죠. 동시에 혈당 스파이크로 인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면서 몸은 에너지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그 결과 심한 피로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시야에 낀 설탕 안개, 급격한 시력 변화가 나타납니다. 단순한 노안으로 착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어제까지 잘 보이던 스마트폰 글씨가 오늘따라 흐릿하고 초점이 잘 맞지 않는 경험. 이는 높은 혈당이 눈의 수정체를 부풀게 만들어 일시적으로 시력에 문제를 일으키는 현상입니다. 마치 안경에 설탕 안개가 낀 것처럼 시야가 뿌옇게 변한다면 당신의 혈관 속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눈이 대신 보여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피부에 찍힌 에스오에스 낙인 거무스름한 착색 현상입니다. 목 뒤 겨드랑이처럼 피부가 접히는 부위가 거뭇하고 두꺼워집니다.
이건 샤워를 게을리해서 생긴 때가 아닙니다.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 과도하게 분비된 인슐린이 피부 세포에 들러붙어 남기는 명백한 낙인입니다. 몸이 피부를 통해 나 지금 위험해요 라고 외치는 눈에 보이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네 번째는 신경계의 비명, 손발 저림과 무감각을 느낍니다. 자다가 손발이 저려서 깨는 일이 잦아지고 발바닥에 마치 얇은 막이 씬 것처럼 감각이 둔해집니다. 이는 설탕에 절여진 피가 온몸 구석구석 퍼져 있는 말초 신경을 서서히 손상시키고 있다는 비명입니다. 혈액순환 문제로만 치부하기엔 너무나 위험한 신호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끝나지 않는 사투, 심한 갈증과 잦은 소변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가장 고전적이지만 가장 확실한 신호입니다. 우리 몸이 끈적해진 피를 어떻게든 묽게 만들고 넘쳐나는 당분을 소변으로 배출하기 위해서 버리는 필사적인 사투의 증거입니다. 몸속 수분이 고갈되고 신장이 무리하고 있다는 최후의 경고라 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섯 가지 신호 어떠셨나요? 혹시 두세 가지 이상 해당되어 가슴이 덜컥 내려앉으셨나요? 괜찮습니다. 절대 불안해하지 마세요. 그 불안감을 잠재우고 정확하게 행동할 시간입니다. 당신이 해야 할 첫 번째 행동은 바로 진실과 마주하는 것입니다. 가까운 내과 의원이나 병원에 가셔서 반드시 당화혈색소 검사를 받으십시오. 이것은 지난 석 달간 당신 혈당의 평균 성적표이자 거짓말을 하지 않는 씨씨티비 영상과 같습니다. 대한당뇨병 학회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권고하는 이 검사 하나면 당신이 당뇨 전 단계라는 골든타임에 있는지 아니면 이미 당뇨병의 문턱을 넘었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적의 위치를 정확히 알아야 전쟁에서 이길 수 있듯 내 몸의 정확한 상태를 아는 것이 모든 치유의 시작입니다. 결과가 어떻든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당뇨 전 단계라면 지금부터의 노력으로 충분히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돈 한 푼 안 드는 삼 단계 긴급 행동 지침입니다. 첫 번째 지침입니다. 이것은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무심코 놓치고 있는 가장 강력한 비밀 병기, 바로 식사 순서 바꾸기입니다. 식사하실 때 채소나 나물 먼저, 그 다음 고기나 생선, 두부 같은 단백질 반찬, 그리고 맨 마지막에 밥이나 면 같은 탄수화물을 드십시오. 자, 이렇게 채소나 나물을 먼저 드셔서 위장에 식이섬유 그물을 깔아주는 겁니다.
이 순서만 지켜도 혈당 스파이크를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침입니다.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최단탄의 마법에 따라 식사를 마치셨다면 바로 눕거나 앉지 마시고 딱 십오 분만 걸어 보십시오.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 혈당이 가장 높이 치솟을 때 우리 근육이 혈액 속 당분을 에너지로 즉시 사용해 버립니다. 헬스장 갈 필요 없습니다. 동네 아파트 단지를 한 바퀴 돌거나 가볍게 집안을 서성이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췌장은 행복한 비명을 지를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지침은 물을 약처럼 마시는 수분 보충의 기적입니다. 우리 몸은 갈증과 허기를 혼동합니다. 식사 전에 물 한 잔을 먼저 마셔보세요. 가짜 허기를 막아서 과식을 예방하고 혈액의 점도를 낮춰줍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의 물을 약처럼 시간을 정해놓고 꾸준히 드시는 습관은 당신 몸의 모든 대사를 원활하게 만드는 최고의 윤활유가 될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핵심 신호 다섯 가지와 삼 단계 긴급 행동 지침 어떠셨나요? 더 이상 당뇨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내 몸을 더 잘 이해하고 관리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채소 먼저 식사법, 식후 십오 분 황금 산책, 그리고 약처럼 마시는 물 한 잔. 이 사소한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 당신의 혈당 시계를 거꾸로 되돌리고 십 년, 이십 년 뒤에 건강을 결정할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한 것만으로도 변화를 위한 위대한 첫걸음을 뗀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당신의 불안을 희망으로 바꾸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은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중 어떤 것을 가장 먼저 시작하실 건가요? 건강백세 지금부터는 당신의 건강한 여정에 늘 함께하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